아, 저는 치과의사고요. 그 전부터 아마 허리가 크게 좋지는 못했던 상황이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진료 도중에 갑자기 찌릿한 느낌이 들더니 그 다음부터 어, 왼쪽 엉덩이에서부터 종아리 뒤쪽까지로 이어지는 엄청난 극심한 어, 방사통증이 어, 왔고요. 그래서 서기도 힘들고 앉기도 힘든 그런 상태가 되어가지고 어, 거의 기어오다시피 이 병원에 내원하시게, 내원하게 된 것 같습니다.
네, 처음에 시술 이전에 이 상태에 대해서 설명을 하신 것처럼 이제 이번에 저희 병원에 방문하셔서 이제 시술을 받으신 이 치과 의사분은 어, 통증이 처음에 왼쪽 엉덩이랑 이 허벅지 쪽으로 조금 저리고 불편감이 있으시다가 이 진료를 보시면서 증상이 갑자기 엄청 심각하게 좀 많이 아파가지고 오시게 됐습니다. 이 원래 이제 아프셨던 부위가 어디였냐면, 자, 이렇게 사람 모습이 있으면 이 엉덩이하고 허리 쪽 연결 부위하고 그 다음에 여기 다리 쪽을 따라가지고 이렇게 쭉 많이 아프셨어요. 그래서 이제 여기 피부 아래쪽을 보면, 자, 이쪽 부위에 잡아주고 있는 이런 그 근육 쪽하고 이 허벅지 쪽 이쪽으로 해가지고 이제 통증이 되게 심하셨습니다. 그래서 이제 원래 처음에 사실 저희 병원에 이제 시술하기 전에 한번 오셨었어요. 이제 그때 제가 상태를 보니까, 자, 이게 보면 그 시술하기 이전에 이 저희 병원에 처음에 이제 아파가지고 오셨을 때 이미 보니까 이 허리뼈와 꼬리뼈 일 번 사이에 있는 디스크가 터져가지고 흘러나와 있었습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거를 보고 어, 조금 시술을 하는 게 아무래도 낫겠다고 생각을 했었는데요. 자, 그렇게 이제 판단을 한 이유가요. 이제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직업이 치과 의사이시다 보니까 이 평상시 엄청 꾸부정하게 이 진료를 항상 보다 보니까 허리에 좀 과부하가 많이 걸리는 그런 일을 좀 하고 계셨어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디스크가 터져 나와 있는 상태에서 또 과부하가 많이 걸리는 일을 하면 어, 증상이 더 심해질 거라고 판단을 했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처음에 시술을 좀 하는 게 낫겠다, 이렇게 이제 물리치료 끝나고 제가 얘기를 드렸었는데요. 어, 한번 고민해 보겠다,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보고 가셨다가 어, 또 바쁘시고 업무를 보고 하다 보니까 이 며칠 사이에 이게 지금 찍은 게요, 날짜가 얼마 안 됩니다. 이 날짜가 보시면 어, 십이월 삼십일에 이제 촬영을 하셨고 일월 오일이니까 한 육 일 정도 지나셨죠. 육 일 만에 이렇게 디스크가 더 심하게 또 찢어지고 여기 하얗게 보이는 거 보이시죠? 이게 지금 디스크가 또 찢어진 겁니다. 자, 이렇게 이제 손상을 받고, 어, 통증도 되게 극심해지고 뭐 진짜 아예 서지를 못할 정도로 아프셔가지고 이 밤에 좀 급하게 저한테 핫라인 전화로 이제 오셔가지고 입원을 하고 시술을 또 하게 됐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제, 어, 이 환자분의 경우에는 하신 시술이 이 고주파 수핵 감압술, 제 허리뼈번, 꼬리뼈번 이제 디스크 터진 쪽으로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이제 고주파 이 수핵 감압술을 하는 이 치료기기가 들어가서 터져 나와 있는 쪽 디스크를 충분히 다 태웠습니다. 이제 왼쪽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다 태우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수면 마취를 하고, 수면 마취한 상태에서 이제 꼬리뼈를 통해서 들어가 가지고 어, 그 안 좋았던, 어, 허리뼈번, 꼬리뼈번 디스크 터진 그쪽 부위만 한 게 아니라 이 골고루 다른 부위까지 다 같이 청소를 하고 또 치료를 했습니다. 자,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사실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나이가 삼십 대 후반이시고 아직 좀 젊으세요. 이렇게 젊으신 분이신데 어, 다행히 디스크가 좀 많이 터져 나와 가지고 걱정을 많이 했었거든요. 근데 다행히 시술 후에 증상이 많이 회복이 되시고, 뭐 시술 이전에 통증이 십 점이라고 하면 시술 이후에는 거의 한 이, 삼 점 정도로 상당히 회복도 잘 되시고, 약간 다리에 좀 감각이 떨어지는 증상도 보이셨는데 이제 시술하고 한 일주일 정도 지나서 이제 오셨었어요. 와가지고 얘기해 주시는 게 감각이 떨어진 것도 조금 좋아지시는 것 같다. 그래서 이제 시술한 거 되게 만족하신다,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감사하게도 후기도 이제 남겨주셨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이렇게 참고해서 잘 보시고요. 어, 뭔가 이제 디스크가 터져 나와 있고 이러면 사실 그거를 좀 해결이 필요할 때는 빨리 해결을 하는 게 이제 또 증상이 더 나빠지거나 어, 디스크 상태가 악화가 되는 것도 막을 수 있기 때문에 어, 내가 뭔가 그 디스크가 좀 어, 심하다는 얘기를 들었다 그러면 어, 먼저 연락하시는 거 너무 쑥스러워 마시고 저희 병원 핫라인 전화번호나 아니면 카카오톡 또는 대표 전화로 연락 주시면 제가 또 성심성의껏 시술 관련해서는 답을 드리고 있으니까요. 이 점 참고해서 결정에 도움이 되셨으면 바랍니다. 그 환자분이 이제 시술 이후에 후기도 찍어주셨는데요. 그 시술 이후 후기 영상은 회원 가입하시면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 후기 영상도 보시고 현재 어떤 상태인지, 그리고 시술할 때 느낌은 어떠셨는지 결정에 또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또 앞으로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